안녕하세요. 드림웰 심리상담센터 원장 김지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명상에 대해 한 걸음 더 들어가 볼까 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명상에 대한 개념과 호흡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오늘은 명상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데 어떻게 작용하는지, 명상의 치유 원리, 그 중에서도 알아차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사람들이 명상을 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몸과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이고, 둘째는 삶의 근원적인 의문들에 대한 답을 찾고 싶은 마음, 즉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동양과 서양의 명상에 대한 개념이기도 한데, 동양에서는 명상을 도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서양에서는 명상, 즉 meditation을 치료의 개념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명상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삶의 근원적인 의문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수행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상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호흡법인데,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기를 반복하다 보면 호흡이 점점 길어집니다. 호흡이 길어지면 몸과 마음이 활짝 열리면서 숨을 쉴 때마다 우주의 순수한 에너지가 내 영혼을 충만하게 채우고 온몸이 진동하면서 눈앞에는 무한한 빛의 세계가 펼쳐지기도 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몸과 마음의 감각이 활성화되면서 지각 능력이 높아집니다. 이 말은 의식이 확장된다는 뜻인데요. 의식이 확장되면 내가 인식의 주체로서 인식하는 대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죠. 내가 관찰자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알아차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몸과 내가 살고 있는 집과 자동차, 가족, 직업, 지위, 재산, 이 도시와 지구, 그리고 우주 전체를 깨어있는 의식으로 바라볼 수 있고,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오감을 통해 느껴지는 감각도 육안이 아닌 근원적인 마음, 즉 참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은 상위의식과 하위의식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상위의식은 근원의식, 순수의식이라 부르는 참나에 해당되고, 하위의식은 표면의식, 현재의식이라고 부르는 에고에 해당됩니다. 의식이 확장된다는 것은 표면의식에서 근원의식으로 의식의 차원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하위의식에 해당되는 우리의 에고는 항상 외부적인 표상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 육안으로 보이는 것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 몸과 내가 살고 있는 집과 자동차, 가족, 직업, 지위, 재산 등등. 그래서 에고를 물질적인 자아, 인간적인 자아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의 에고는 늘 남들과 비교를 하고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더 높이 올라가야 하고 남들보다 우월해져야 한다는 관념의 지배를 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념의 지배를 받으면서 무의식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대목에 대해서는 관념이 바뀌면 원하는 것이 달라진다 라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고 자라면서 사회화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사회화되는 과정은 누구나 거치게 되는데, 이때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가치 판단입니다. 분별심이라고 하죠. 좋은 것과 나쁜 것, 옳고 그름, 사람은 이래야 되고 저러면 안 돼, 이것은 해도 되고 저것은 하면 안 돼 등등 이러한 가치 판단을 통해서 돈이 많고 건강하고 성공하는 것은 좋은 것이라는 사실을 배우게 되고, 이런 학습을 통해 사람들은 저마다의 가치관과 관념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관념은 무의식적인 의식체계 또는 신념체계를 의미하는데, 인식하는 대상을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구분하고 어떤 것이든 가치를 매기고 판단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상위의식인 참나는 관찰자로서 외부 표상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표상들, 즉 우리의 생각, 감정, 욕구, 가치관, 관념까지를 포함하는 전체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인식의 대상이 존재하는 이유를 바라보고 알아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치유의 관점에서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평소에 불안을 자주 느낀다면 먼저 불안이라는 감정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나의 내면에서 불안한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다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나의 트라우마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알아차리고 그 트라우마가 왜 생겼는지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각도 마찬가지인데 내 머릿속에 내가 무서워하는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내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하고 다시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런 프로세스를 심리학적으로는 메타인지라고 하는데요. 메타인지는 인지에 대한 인지, 생각에 대한 생각, 다시 말해 생각하는 것을 생각한다 라고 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그 생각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생각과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죠. 나와 동일시 되어 있는 생각이나 감정을 알아차리게 되면 나는 관찰자로서 그 생각과 감정을 바라볼 수 있고, 그럴 때 아, 나는 이 생각이 아니구나, 또는 아, 나는 이 감정이 아니구나 라는 사실도 알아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은 평범한 사람들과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은 생각이나 감정을 초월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수행을 많이 해서 내공이 깊어진 도인이라 하더라도 생각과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그저 알아차릴 뿐입니다. 알아차림으로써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모든 치유는 알아차림으로 시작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평소에는 어떤 대상이나 현상의 그 모습을 바라보고 알아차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의식이 확장된 상태에서는 어떤 대상이나 현상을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의 그 모습과 이면의 모습까지도 바라보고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알아차리는 범위가 넓고 깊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치유 과정에 비춰보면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겁니다. 만약 나의 어딘가가 아프다면 가장 먼저 내가 아프다는 사실을 알아차려야 그 다음 치료 과정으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필요하면 엑스레이나 씨티를 찍고 의사가 그 결과를 판독해서 어느 부위에 이상이 있는지를 발견하게 되면 종합적인 진단이 내려지고 그때부터 본격적인 치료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알아차림은 모든 치유와 문제 해결의 출발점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치료가 시작되고 나서도 나의 증상을 어떻게 다스려야 나을 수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이 그 다음 단계에 해당되는데, 그것까지 다 알게 되면 치유가 수월하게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알아차림이 중요한 또 한 가지 이유는 알아차림으로써 그 대상이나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든 이해가 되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으면 웬만해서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다치거나 병이 들었을 때 받는 심리상담은 내담자가 자신의 증상과 트라우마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의 인과관계를 알아차리고 그런 요인들이 왜 생겼는지 그 근본 원인을 알아차리고 그럼으로써 자신의 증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쉽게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그것은 내담자가 자신에게 생긴 심리적인 문제를 잘못 알고 있거나 인정하기를 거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일종의 저항 때문인데요. 사람은 관념이라는 인식의 필터를 통해 사물이나 상황을 판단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관념은 대부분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담자가 심리치료를 받으면서 아, 나의 관념이 왜곡되어 있구나, 그래서 이런 저항이 올라오는구나를 알아차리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치료는 쉽게 진행됩니다. 이렇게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 심리치료의 핵심이고, 이런 기법을 인지치료라고 합니다. 인지치료는 자신의 증상과 그 증상이 생긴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차리고 이해함으로써 받아들이는 용량을 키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음을 정확하게 알게 되면 아, 그래서 이렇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이해가 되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근본적인 치유가 되고 있다 또는 되었다라는 사실을 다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인지치료와 관련해서는 제가 현재 유튜브에서 강의할 때 교재로 삼고 있는 책 트라우마 치유와 자기계발을 위한 심리 멘토링의 팔십 페이지에 모든 치료의 중심에는 인지치료가 있다라는 소제목으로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알아차리기는 훈련을 통해 그 범위를 무한하게 넓혀갈 수 있는데요. 그 훈련은 명상을 할 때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명상을 할 때 의식 확장이 더 쉽게 되기는 하겠지만 알아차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평소에 꾸준하게 모든 것에 대해 알아차리는 습관을 기른다면 자기 자신과 세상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이해할 수 있는 힘과 통찰력이 훨씬 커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깨달음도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가는 과정이라면 알아차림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를 금방 알아차릴 수 있겠죠. 자, 오늘은 명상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데 어떻게 작용하는지, 명상의 치유 원리, 그 중에서도 알아차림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도 명상의 치유 원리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궁금한 점이나 듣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도 댓글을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글을 작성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